그 실제로 발생한 사건을 더더욱 생생하게 살려내는 종일TV 최종일입니다. 저번 회에서 역시나 3억 5천만 위엔은 그냥 쉽게 쉽게 받아낼 수가 없는 게가요. 왜냐면 그동안 은퇴를 하고 있었던 짜오푸스까지 이 총추장후를 하게 만들다니 말입니다. 그 오랜만에 내 짜오푸스가 빤스라는 걸 잘 봐라. 그러한 짜오푸스가 오랜만에 찌어에 나니 아지트에 척 들어오자 쓰가오 쓰가오 이어도 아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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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껏 눈에 뵈는 게 없었던 야바도 이 대가리를 굽신굽신거리는데 또한 해님이 왔은가. 그 바보라는 싸화까지도 짜오푸스가 세다는 거 알고는 요 깍듯하게 인사 올리는데 그 중에 유독 한 놈은 그 짜오푸스를 쓱 내려다 보면서 아예 대놓고 쓰게 안 보는 게 아니겠습니까? 네, 그건 바로 송자룡이었었는데 뭐? 왜? 뭘? 뭐 어쩌라고? 아주 그냥 대가리를 빳빳하게 축혀두고 내려다보는데 그러자 예이! 야 대체 뭐고? 이 짜오푸스가 어이없어 하자 스거 왜 난이 한가운데서 난처해 하는데 이놈은 제가 새로 얻은 아우입니다. 이름은 자룡이라고 이 한 가닥 하는 놈이지요. 하지만 짜오푸스는 그 한 가닥을 하든지 두 가닥을 하든지 깍듯하게 인사 못 올리니? 하지만 이 자룡이란 놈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내한테 따거는 찌오에 난 뿐이다 이 늙은이. 그 어디서 갑자기 기어 들어와 갖고 왜 달토아이 되니? 그러자 잠깐만 잠깐만 그만해라. 왜 난이 한가운데서 뜯어 말려서야 이 겨우 끝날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 네, 이 자룡이 고집은 그야말로 두 번째 짜오푸스인걸요. 그러면 여러분 웬난 쪽은 이러한데 그럼 그 따리웨라는 놈 쪽은 어떠했을까요? 그 시각 하얼빈 외곽에 위치한 한 단독주택인데 하지만 보통 집과는 다르게 그 집은 이 마당에까지 높디 높은 담장으로 꽉꽉 막혀 있었다고 합니다. 딱 봐도 그냥 보통 사람들이 사는 집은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이곳은 바로 네, 바로 따리웨이가 키우고 있는 이 망명자 조직이 숨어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놈들은 외부와의 접촉을 모두 다 끊고는 이제 10년 동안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삘릴삘릴리 전화가 오는데 라오캉즈니 내다. 너희 웨이거? 이 라오캉즈라는 놈이 바로 망명자들이 대가리였었다고 하는데 그 애들 관리는 어떻게 잘 돼가고 있니? 그러자 라오캉즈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르신. 저번에 애들을 룸사롱으로 데려가서 오랜만에 몸 좀 풀게 해줬었는데 근데 그쪽에서도 저 그 피임 조치들을 확실하게 시켰습니다. 네, 이러한 망명자 조직은 혹시라도 창녀들과 정이라도 들까봐 이 철저하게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. 만약에 정이 들어 가족이라도 생기면 마음이 약해질 거고 그럼 따거를 위해 확실하게 나서지 못할 테니 말입니다. 아, 그래야지. 그래야 하고 말고. 근데 그 옛말에 养兵千日用兵一时라고 했던가? 라오캉즈야, 너희들이 드디어 내를 위해 반서를 해야 될 일이 생겼다. 그러자 예, 형님? 드디어요? 네, 이러한 킬러놈들은 10년 동안 거둬주면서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, 하지만 만약에 한 번이라도 쓰게 된다면 그건 무조건 상대방을 끝장을 내놔야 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? 알겠습니다, 어르신. 저희가 요번에 반서를 하는 걸 잘 보세요. 야들아, 다들 일어나라. 라오캉즈가 얘기하는데 어르신이 드디어 우리를 쓸 일이 생겼단다. 다들 정신들 똑바로 차리고 그 맵짜게 진행해야 된다. 그러자 예, 형님. 이 곁에 부하놈들은 다들 총기들의 탄약을 찰캉찰캉 장전을 하면서 수근수근 대는데 <laughs> 그 오늘 어떠한 불쌍한 놈들인지 모르겠는데 제사날이 되겠군. 아니 근데 대체 어떠한 놈들이길래 이 10년 동안 안 쓰던 우리를 쓰는 걸까? 이들은 다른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제일 허술한 한 백색 승합차로 이동하였다고 하는데, 이어 자신이 주인인 따리웨이와 만났었는데 이 따리웨이도 30여 명의 주먹들을 또 따로 불렀는데, 그러자 형님, 우리가 나서는데 이깟 잔챙이들을 왜 끌고 나온 겁니까? 그러자 저 잔챙이들? 웬만하면 이 깡패놈들도 욱하겠는데 이 라오캉즈 일당들이 실체를 잘 아니까 조용한 건데, 하지만 아니다 아니다. 따리웨이가 얘기하는데 요번에 상대는 너희들도 좀 상대하기가 난처한 놈들일 거다. 그런데 그래도 너네 내 멘즈 구겨지게 하면 아이 된다. 그러자 라오캉즈는 에? 뭐요? 네, 라오캉즈가 난처할 거라고요. 하참, 이놈이 콧방귀를 뀌는데, 네, 라오캉즈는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그 친인척도 사람으로 쓰게 안 보는데 이 세상에서 대체 뭐가 내를 난처하게 한다는 겁니까? 쾅! 이 라오캉즈가 아주 그냥 자신만만하게 도박장문을 쾅 차며 안으로 들어가는데, 어디 한 보자 어나야. 그 어나가 대체 나를 난처하게 하지만 말입니다. 이 기세등등하게 쳐들어가던 라오캉즈는 쓰고 저 짜오푸스 형님이 대체 어떻게 여기? 아니나 다를까 이 라오캉즈가 매우 난처해하며 얼어붙는 게 아니겠습니까? 왜냐면 짜오푸스는 그 라오캉즈가 전에 10여 년 동안을 모시던 큰형님이었으니 말입니다. 그러자 에? 라오캉즈 니는 또 어떻게 여기에? 이 짜오푸스도 살짝 놀라더니 이 금세 눈치를 챘었다고 하는데, 왜냐면 저번 회에 나왔다시피 10년 전에 짜오푸스와 라오캉즈가 둘 다 깜빵에 잡힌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러자 그 소식을 전해들은 따리웨이는 무릎을 탁 쳤다고 하는데, 이야말로 내 곁에 큰 주먹을 둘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?
하여 따리웨이는 돈을 왕창 먹여서 그 쩌후스만 겨우 빼낼 수 있었다고 하는데, 하지만 말입니다. 저번 회에 나왔다시피 이 쩌후스라는 놈은 그 자신이 말을 아예 개방귀인가 하면서 이 관리가 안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? 하여 따리웨이는 라오캉즈도 꺼내서는 그 쩌후스 모르게 거의 10년 동안이나 따로 걷어준 거라고 합니다. 그래, 라오아라. 여기서 라오알이란 둘째라는 뜻인데 이 라오캉즈가 바로 쩌후스 조직이 2인자였었다고 하는데, 라오알아, 이 밖에서 보니까 너무 반가운 건 반가운데 말이다. 근데 뭐냐 이 지금 이 상황은. 너 지금 내 쩌후스의 상대편에 선 게니? 그러자 라오캉즈는 자자 쓰가 그런 게 아니고요. 우리 딸리워 형님이 저를 깜빵에서 빼내준 것도 고마운데 또한 거의 10년 동안이나 걷어준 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, 이 젊었을 적 버릇이 노년까지 간다고 제 아무리 살벌한 망명자 라오캉즈라 하지만 그 쩌후스 앞에서는 쩔쩔 매는 거였었다고 하는데, 그래서 이 쩌후스가 싸늘하게 묻는데, 네 놈은 10년 동안 밥을 먹여줬다고 우리 이 의리로 살아왔었던 의형제들을 배신하겠다는 게야? 그러자 라오캉즈가 이마에서 땀방울을 뚝뚝 떨구며 얘기하는데, 쓰거 그럼 이러는 거 어떨까요? 저희 이 10년 동안의 의리를 봐서 요번엔 저희 둘째의 멘즈를 좀 챙겨주세요. 그냥 딱 요번에만 제 멘즈를 봐서 저희 딸이 웨이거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러자 아바아바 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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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야바가 곁에서 듣자 하니 의견이 매우 많은데, 또한 강거 이 곁에서 탕리창도 이 몸을 삐뚤썩하고 한마디 하는 거였다는데, 강거 오랜만에 우리 큰형님 쓰거를 봤으면 깍듯하게 매셔야지 뭔 멘즈 타령이랍니까? 그러자 니 탕리창이고 야바고 싹 다 아가리 달아라. 너네 내 라오캉즈가 누구인지 잊었니? 그 라오캉즈가 이를 뿌드득 뿌드득 갈며 탕리창과 야바를 째려보자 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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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두 놈도 찍소리도 못 내는 거였다고 하는데, 이러니 짜오후스 조직에서 라오캉즈의 위치 확실하게 알리시죠? 하지만 알 이 곁에서 듣다 못한 한 놈이 지겨워졌다고 하는데, 그 라오캉즈인지 뭔지는 내 알바가 아닌데 내 난강에 찌오웬 난이다 이놈아. 그 내가 한마디 가르쳐줄까? 그 멘즈라는 거 있지? 이 멘즈 한번 줍쇼, 멘즈 한번 줍쇼 하고 빌어서 가지는 게 아니다. 다 너가 그만큼 맥짜게 놀면 그 주위에서 주동적으로 니한테 챙겨주는 게지. 어떻게 이 쪼웨나 형님이 말씀 새겨들어라. 그러자 뭐 무엇이 어쩌고 저째? 이 라오캉즈가 그 쩌웨난을 째려보더니 쩌후스한테 묻는데, 스거 지금 저 애송이 하나 때문에 저한테 이러시는 겁니까? 에? 저 라오캉즈라고요, 형님의. 네, 이 라오캉즈가 뭐 대학교를 졸업하고 조직이 2인자로 들어간 거겠습니까? 이 사람을 대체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 쩌후스랑 이 살벌한 정도는 비슷하지 않을까요? 가짐 가짐. 그만해라 라오캉즈야. 여러분, 쩡다웨이 기억나시나요? 그 애들 앞에서 대체 어디까지 추잡스럽게 나올 건데? 그거 좀 적당히 해놔라. 그러자 무엇이라고? 사실 전에 조직에서 라오캉즈가 number 2이고 쩡다웨이가 넘버 3였지만 여러분, 원래 넘버 2와 넘버 3가 서로 인정 안 하고 이 티격태격 자리 싸움 하잖아요. 너 라오캉즈 너 그 맨날 너절로 number 2 number 2 하던데 누구 맘대로 니 넘버 2야? 내 지사에서 원래 얘기를 안 했었지만 조직이 넘버 2는 원래부터 내 쩡다웨이였었다. 그러자 니놈까지? 이 제대로 빡쳐난 라오캉즈가 벌떠덕 일어나면서 호주머니로 손이 가는데 땅! 이 갑자기 자지러지는 총성과 함께 라오캉즈는 털썩 다시 주저앉았다고 하는데, 왜냐면 그 짧은 순간에 라오캉즈 손이 호주머니로 가는 걸 발견한 쩌후스가 다짜고짜 놈이 대가리에 대고 권총을 날려댄 거였었으니 말입니다. 하지만 이때 이 콰착 하는 소리와 함께 야니 이게 대체 뭐고? 그 권총을 갈겨버린 쩌후스도 이 갑자기 화들짝 놀랐다고 하는데, 그럼 왜냐고요? 왜냐면 총에 맞은 라오캉즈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휙 콱 이 갑자기 긴 일본도가 날아오더니 그 라오캉즈 머리를 콱 베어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러자 그 라오캉즈 뒤에 서 있었던 따리웨이고 일당놈들이고 다들 비명을 질러대는 거였다고 하는데, 왜냐면 자룡이 칼이 아예 모가지를 싹둑 자른 건 아니었었고 그 모가지 이 뒤통수가 조금 붙어 있어서 그 대가리가 뒤로 툭 홀라당 넘어가서는 이 거꾸로 대롱대롱 매달리며 뒤에 놈들을 봤었으니 말입니다. 이 놈들이 비명을 지르자 쩌후스도 자룡을 보며 혀를 끌끌 차는데, 했다야, 에? 니 했다. 너 이놈 나중에 내 쩌후스를 초과할 놈이구나 하고요. 그러면 여러분, 쩌후스는 왜 다짜고짜 먼저 총질을 날려댄 걸까요? 이어 쩌후스가 그 라오캉즈 시체의 호주머니를 털어보는데, 네, 그 안에서는 글쎄 이 수류탄이 4개나 나오는 게가 아니겠습니까? 봤냐? 이게 바로 짜오후스 조직이 2인자다. 이놈이 만약 수류탄을 빼들었다면 <laughs> 그건 그냥 뭐 위협만 주려는 게 아니었을걸? 그러자 이 쪼웨나 일당들은 등골이 오싹해나는 거였다는데, 네, 제가 왜 요번에 쪼웨난과 짜오후스의 일생일대의 위기였다고 했었는지 이제 아셨죠? 이 짜오후스가 세다는 게 바로 이런 데서 알리는데, 그 라오캉지 손이 호주머니로 가는 그 짧은 순간을 짜오후스는 그걸 캐치하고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다니 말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라오캉즈와 함께 왔었던 다른 4명은 뭐 하냐고요? 그 라오캉즈의 해뜨득 잘려서 이 뒤로 넘어간 모가지가 지금 대롱대롱 매달려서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데, 이것들은 이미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제정신이 아니었었다고 하는데, 하지만 일단 자 어디 보자. 니야 이어자룡이란 놈이 글쎄 일본도를 휙휙 저대면서 그 딸이 쪽으로 다가가는데, 형님의 야까지 어떻게 베어버릴까요? 에? 그 아까는 좀 아쉬웠지만 저 요번에 깔끔하게 싹둑 잘라버릴 수 있습니다. 송자룡 이 미친놈이 글쎄 그 딸리워의 면전에서 긴 칼을 갖다 댔다 자세를 잡았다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? 난거 내 다 드리겠습니다. 그 현금이고 회사 지분이고 건물이고 다 난거 깹다. 제발 형님 좀 말려주세요. 여러분, 딱 그냥 몇십 초 전에 이 미친 자룡이 칼에 모가지가 날아가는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봤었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? 이놈들은 거의 뭐 미쳐버릴 직전이었다고 하는데, 하지만 놔둬라 자룡아. 네, 이제는 쪼에난도 머리가 텄다고 하는데, 이 라오캉즈 같은 수배자를 죽인 거야. 그 뒤처리가 식은 죽 먹기겠지만, 하지만 이 딸리웨이 같이 돈이 많은 놈을 함부로 죽이면 그 뒤처리가 골치 아파진다고 말입니다. 그럼 딸리웨이와 양쯔강 너둘 일주일 이내로 리추스를 찾아가서 회사 지분과 명의를 다 넘겨라. 알아들었니? 그러자 예 형님, 저희 일주일이 아니라 내일 곧바로 가겠습니다. 네, 딸리웨이와 양쯔강은 곧바로 이튿날 리추스를 찾아가서 이 먹은 걸 싹 다 토해냈다고 하는데, 네, 돈에 죽고 멘즈에 죽는 그 시절은 참으로 후덜덜 했었죠. 종일TV 최종일이었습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쾅쾅 박아주시고요. 다음 회에도 再见.